안녕하세요. 설명충입니다. 오랜만에 레트로컵 해봤습니다. 먼저 피브이 포케를 갔다가 건너뛰고 일본 인기덱 사이트 포켓몬고 겟닷컴에 들어와 봅니다. 십 층에서 애들 한번 이겨보겠다고 미국, 일본, 한국 사이트를 다 뒤지면서 연구를 했습니다. 라떼는 듣보잡이었던 피그점프가 잘나가나 봅니다. 닭꼬리도 귀여움 담당인 줄 알았는데 언제 이렇게 컸나요? 역시 일단 포켓몬이 나오면 천오백용, 이천오백용 하나씩 보관을 해놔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솜솜코는 풀타입이면서 페어리 기술을 쓰기 때문에 페어리가 못 나오는 레트로컵에서 잘나가고 있나 봅니다. 제가 좋아하는 전기쥐 에몽가도 잘나가고 있다니 뿌듯하네요. 귀여움 담당들이 한자리씩 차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보여드리고 일 위 덱 만들어서 직접 성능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일본에서 배우신 성님들이 제일 많이 쓰는 덱은 마그카르고, 그림자 장크로다일, 피그킹이었기 때문에 만들러 가봅니다. 마그카르고는 있고 그림자 장크로다일은 하이퍼리그용만 만들었었기 때문에 슈퍼리그용을 만들어야 합니다. 다행히 그림자로 슈퍼리그가 가능한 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개체값이 너무 좋지 않아 그림자로 하지 않고 그냥 장크로다일을 만들도록 합니다. 구십칠 퍼센트짜리 장크로다일이 있어서 강화를 해주었습니다. 없는 살림에 대기머를 써서 하이드로 캐논도 달아주었습니다. 마그카르고도 기술을 정비하러 가봅니다. 라떼 쓰던 스톤 엣지라는 구진 기술을 가지고 있어 암석 봉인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기술 머신 스페셜 한 번만에 짜잔 하고 나와주었습니다. 그 다음은 라떼는 존재감 없었던 피그점프를 피그킹으로 만들러 가봅니다. 피그점프는 개체값 좋은 게 많았지만 제가 찾은 건 모래 없이 천오백을 만들 수 있는 공짜 피그점프였습니다. 공-, 공짜로 만들 수 있는 씨피 팔백오짜리 피그점프를 찾아서 개체값 슈퍼리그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구십칠 퍼센트짜리 피그킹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포케지니에 들어가서 사이코웨이브, 섀도볼, 폭발펀치를 달아줘야겠다 생각을 합니다. 디피에스, 이피에스 얘기하면 보통들 나가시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댓글로 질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드디어 숨막히는 이 아닌 루즈한 배틀이 시작되었습니다. 배우신 일본 성님들이 마그카르고를 선봉에 놓으라고 하셨는데 상대편이 장크로다일을 선봉으로 들고 나온다면 저는 망하게 되겠지요.
점토돌이가 나왔네요. 불 앞에 땅이라니 선봉은 역시 졌습니다. 바꿀까 말까 선봉 바꾸면 지는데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하다가 타이밍을 놓치고 얼떨결에 쉴드를 쓰고 오버히트 암석봉인을 가지고 튀었습니다. 상대편이 쉴드를 다 쓰고 나면 튀어나와서 에너지 꽉 찬 애한테 오버히트를 날려줘야겠다는 검은 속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침 또 요새 인기 포켓몬 저승갓숭이 튀어나와 신나게 피그킹이 섀도우볼을 날려보지만 역시 쉴드를 썼군요. 갑자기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분노의 주먹은 주먹이니까 격투기술 아니었나? 라는 빙신 같은 생각이 머릿속을 스치면서 쉴드를 아껴줍니다. 분노의 주먹은 고스트였고 내 피그킹은 에스퍼였기 때문에 효과 굉장을 쳐맞았습니다. 하지만 나 피그킹 아직 죽지 않았어 하며 마지막 회심의 일격 섀도볼을 날려주는데 야심찬 한방은 또 그렇게 쉴드에 막혔습니다. 장크로다일의 섀도크루로 정리하기 딱 좋은 양이 남아 불러줍니다. 장크로다일이 물몸이긴 하지만 분노의 주먹을 그냥 맞아볼까 하며 버텨줍니다. 조마조마하는 사이 다행히 없는 살림에 대규모로 만들어 놓은 하케를 하나 살렸습니다. 그렇게 점토돌이를 하케로 날렸습니다. 이 맛에 POKEMONGO 배틀을 하나 봅니다. 상대편의 히든카드는 리자몽이었습니다. 상대편 친구는 십일 층이라서 일본 사이트를 굳이 보고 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럴 때 긴장돼서 손가락질 한번 잘못하면 오버히트 눌러서 나가리 되는 건데 가까스로 정신을 차리고 암석봉인을 누를 수 있었습니다. 그 뒤로 다섯 번을 연속 이기고 나니 배우신 분들 덱을 따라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들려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가끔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